하면서 여러분들이 얻어갈 것도 있습니다. 얻어갈 것도 있기 때문에, 자, 현대상선에 아이고 오늘 반등이 나왔다가 또 밀려버렸는데요. 지금 현대상선 같은 경우는 지금 뉴스를 좀 기다리는 차트입니다. 지금 여기서 강한 매집봉이 떴고요. 여기서도 한번 강한 역쟁 매집봉이 떴는데 요거는 뉴스를 기다리는 차트예요. 뉴스를. 오늘 기관들이 많이 팔았네요. 오늘 기관들이 한 30만, 37만 주 정도 던져버렸네요. 막판에. 야, 기관들이 던졌네, 오늘. 그죠? 이렇게 기관들이 던져줘야지, 올라가는데. <laughs> 일단은 오늘 기관들이 강하게 오늘 던졌고요. 37만 주. 37만 주가 아니구나. 잠깐만요. 37만 주 오늘 던졌네요. 금융투자 쪽에서 오늘 던졌습니다. 보험하고 투신에서는 들어왔는데 오늘 뭐 손절 처리했는지 그건 모르겠네요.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오늘 현대상선을 던져버렸습니다. 현대상선 같은 경우는 재무구조가 별로 안 좋아요. 안 좋기 때문에 지금 계속 금강산 사업을 중단함으로써 부채도 늘어나고 있고 지금 계속적으로 적자가 지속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. 그런 흐름이었고 지금 재무구조는 상당히 안 좋아요. 지금 뭐 회사에 돈도 없고 지금 부채 비율도 730%고, 하지만 현대상선 같은 경우는 대북 테마로 엮이기 때문에 테마주 성향이 강합니다. 테마주 성향이 강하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. 현대상선은 밑에 따라오는 21선만 이탈 안 하면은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21선, 요거만 이탈 안 하면은 그대로 됩니다. 1,800원 부근이죠. 12,250원 부근이네요. 잠깐만 있어보세요. 사무실에 뭐가 떨어졌나? 아이고, 물건이 하나 떨어졌네. 네, 깜짝 놀랐네요. 자, 요거는 지금 기관들이 저렇게 던졌는데도 주가가 안 빠졌다는 것은 누군가가 다 받아 먹었다 소린데, 누가 받아, 신용 비율이 좀 높네요. 그죠? 현대상선 같은 경우는 저는 반등 시에 17,000원까지 봅니다. 반등 시에 17,000원까지 보고요. 단기적으로는 한 13,000원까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. 13,500원 정도까지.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